안녕하세요 여러분, 블루엄마입니다. 오늘도 저는 텃밭에 나와가지고 풀 뽑고 물 주고, 그리고 여기 이제 다알리아들이 너무 예뻐가지고 또 제가 늘상 다알리아를 올리지만 다알리아가 정말 예뻐요. 그리고 지금 구월달이 요 아이가 가장 예쁜 철인 것 같아요. 여름에는 또 고온다습한 기후에 힘들어 했었는데 지금은 기온도 선선하고 그리고 또 뽀송뽀송해요. 요 아이는 약간 과습에 약한 아이. 멕시코가 원산지이고 여기 페트라스 헤딩은 구근으로, 제가 구근으로 오월 초에 심은 아이예요. 태풍과 장마를 지나면서 이렇게 새순들이 엄청나게 올라오고 있어요. 봄보다 지금 더 예쁘고 더 잘 크는 것 같아요. 이게 페트라스 헤딩, 이렇게 꽃망울이 계속 올라오고 있습니다. 여기도 다 페트라스 헤딩이에요. 키가 한 일 미터 한 이십은 될 거예요. 지금 비스듬히 누워있는데도 이렇게 예쁘게 꽃을 잘 피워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다알리아는 삽목도 굉장히 잘 돼요. 이게 다 페트라스 웨딩이에요. 여기는 제가 이름 모르는 약간 베가못을 닮았죠? 이렇게 뾰족뾰족한데 이 아이도 굉장히 잘 크고 있어요. 여기는 페트라스 웨딩이고 오늘은 제가 다알리아를 쭉 영상으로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 이 아이는 여러분 미스터리 데이예요. 미스터리 데이가 이렇게 꽃불도 작아지면서 색감은 더 진해지고, 그리고 여기는 치거디인데 이제 치거디는 졌어요. 지금 또 하나가 이렇게 피고 있고 계속 피어날 겁니다. 어, 여러분, 제가 며칠 전에 얻어다 심은 꽃무릇, 꽃무릇이 이런 식으로 꽃이 활짝 폈어요. 제가 요 아이는 지인 집에서 얻어다가 초기 올라오는 아이를 심어놨는데 일주일 만에 이런 식으로 꽃이 예쁘게 피었어요. 여기 메리골드가 태풍에 쓰러져 가지고 제가 다 뽑아내고 이런 식으로 꽃무릇을 심어놨는데 꽃무릇이 예뻐요. 여기는 또 쓰러진 다알리아, 그리고 꽃범의꼬리, 또 메리골드 다 뽑아냈는데도 여기 또 이렇게 메리골드가 이렇게 한 포기가 남았는 것 같아요. 여기는 과꽃이 피었어요. 과꽃이 피고 과꽃도 예쁘죠. 그리고 또 이렇게 제가 좋아하는 베를린의 자랑, 베를린의 자랑이 이렇게 예쁘게 같이 피어 있어요. 그리고 봉숭아가 있고요. 요 뒤로 가면은 셀비어가 또 아주 건강하게 잘 크고 있습니다. 여기는 셀비어인데요. 제가 아우, 이쪽으로 걸어가려고 하니까 풀이 많아가지고. 이게 여러분 제가 좋아하는 셀비어. 셀비어는 햇볕이 아주 강할 때가 색감이 잘 예쁘게 나와요. 이 셀비어가 아주 예쁘게 많이 피고 있어요. 셀비어도 조금 꽃이 늦게 펴요. 이렇게 주황 색감의 셀비어. 셀비어도 이렇게 덩치가 굉장히 커요. 여기도 셀비어. 키가 굉장하죠? 셀비어고, 저 뒤로 가면은 캔비 센티니얼이 또 예쁘게 피었어요. 가는 길에 이렇게 또 노란색 백일홍이 있고요. 이쪽으로 가면은 또 여기도 과꽃이 있고, 과꽃이 많이 피었고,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요 아이가 캔비 센티니얼. 캔비 센티니얼이 굉장히 화려하죠. 그리고 요 뒤쪽으로 가면은, 아우, 여러분 여기 제가 좋아하는 색감, 여기 또 백일홍, 백일홍이 이렇게 예쁘게 피었어요. 여기 가면은 파이어 앤 아이스, 요 아이가 또 한 차례 활짝 피다가 조금 시들하더니 다시 이런 식으로 아주 예쁘게 잘 피어나고 있습니다. 햇볕이 너무 밝은 것 같아요. 그리고 언제나 사랑스러운 디바. 디바는 정말 대단해요. 그리고 이쪽으로 가면은 디바가 있고요. 자엽안개나무가 있고, 아, 여기 또 피치 생크림. 피치 생크림이 목단처럼 아주 예쁘게 피었어요. 그리고 여기는 이쪽에는 화이트피. 화이트피도 여기 벌레들이 갉아먹는 것 같아요. 아우, 요 놈들이 여기 있어요. 요, 요, 어머, 방아깨비가 짝짓기 하고 있어요. 어, 얘들이 요맘때 한창 이제 이렇게 짝짓기를 하는 것 같아요. 오, 이게 바로 방아깨비 짝짓기 하는 거예요. 밑에가 암컷이고 위에가 수컷. 얘네들이 제가 꽃, 꽃밭에 올 때마다 이런 식으로, 어우, 제가 별걸 다 찍고 앉아있네요. 너무 귀엽죠? 사랑하게 그냥 두고 제가 얼른 저쪽으로 자리를 피해줘야 될 것 같아요. 이게 바로 방아깨비 짝짓기 하는 모습이에요, 여러분. 이 아이는 여러분 제가 정정을 했는데 에든버러가 아니고 화이트 폼폰. 화이트 폼폰이 굉장히 고급져요. 그리고 오드리가 또 여름에 활짝 피다가 한동안 쉬었다가 지금 이런 식으로 오드리도 활짝 피고 있어요. 어, 여러분 여기 오드리도 지금 저 아까 방아깨비가 갉아먹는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꽃 잎장을 다 갉아먹었어요.
여기는 제가 애정하는 주황색 백일홍이 활짝 피었어요. 그리고 제대로 봄에는 꽃도 못 피워준 락스퍼. 락스퍼가 씨가 떨어져 가지고 지금 이런 식으로 여기 그냥 꽃도 피워주고 계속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 락스퍼도 여름에 굉장히 힘들어하는 것 같아요. 봄에 심었던 락스퍼가 지금 이런 식으로 보라색으로 꽃이 잘 피워주고 있어요. 이렇게 주황색 백일홍도 예쁘죠. 여기는 맨드라미예요. 제가 스타레이디를 찍으러 가는데 여기 이제 노란색 맨드라미가 너무 예뻐가지고 제가 노란색 맨드라미 이렇게 찍으면서 스타레이디를 보여드리면서 영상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제가 꽃밭에 나보니까 이 곤충들도 좋아하는 게 다 틀린 것 같아요. 유난히 여기 맨드라미에는 여기 이제 시골에서 자라신 분은 아실 거예요. 노린재가 이 맨드라미를 좋아하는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노린재가 많이 이제 맨드라미한테 달려들고, 그리고 또 다알리아에는 방아깨비들이 날라와 가지고 계속 꽃 잎장도 갉아먹고, 또 그리고 이렇게 줄기에 난 잎도 갉아먹고, 요 맨드라미는 다 식용이 가능한데 이런 식으로 이렇게 노린재인가요? 요 곤충은 이렇게 만지면 노린내가 나요. 요 아이가 맨드라미한테 많이 달려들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 스타레이디, 스타레이디가 너무 예쁘게 피어가지고 제가 요 아이 먼저도 영상에 올려드렸지만 너무 예뻐가지고 한 번 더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요 옆에 또 흰색이 폈어요. 스타레이디 보여드리고 흰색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영상을 마무리 하려고 합니다. 요 아이도 굉장히 예쁘죠? 요즘 다알리아가 한창이에요. 고온 다습한 여름에는 힘들어하더니 이렇게 선선한 가을이 되니까 다알리아 계절이 왔어요. 다알리아가 진짜 예쁘게 계속 피어나고 있습니다. 여기 또 나비가 날라와가지고 이 아이는 호랑나비는 아닌 것 같은데 또 나비가 날라왔어요.